어서오세요. 프리티다육입니다. 자, 어, 나 지금 이거 우리 자, 고흥식당 언니. 자, 우리 고흥식당 언니가 이게 도라지래요. 자, 목에 좋다고 여기다 요렇게 지금 꿀에다가 이렇게 재워서 갖다 주셨습니다. 저번에도 꿀 한 병 주셔갖고 지금 잘 먹고 있는데 이렇게 꿀에다 재워, 저번에도 한번 흑마늘을 재워다 주시더니 이렇게 재워다 주셔서 아주 잘 먹겠습니다, 언니. 너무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솜씨가 너무 좋으세요. 우리 식당 언니, 고흥식당 언니 진짜 아우 깔끔하게도 세상에 요것도 요렇게 해다 주시더라고요. 너무 맛있겠죠. 이게 도라지 무침이래요. 어, 나 분갈이 하기 전에 하나 집어 먹어도 되나? 자, 분갈이 하기 전에 제 입으로 들어가니까 하나 집어 먹을게요. 음! 너무 맛있어요. 진짜 내가 먹방하는 사람 같으면 먹는 거 보여드릴 텐데. 음! 진짜 여기다가 유자청을 넣으셨대요. 유자청. 근데 향기가 끝내줘요. 음!
먹방도 하시겠네.
언니 진짜 잘 먹겠습니다. 음, 이거 너무 맛있겠다. 나 이런 거 좋아해요. 오늘, 자, 오늘도 먹을 복이 터진 날이에요. 막 사고를 해서 주시질 않나. 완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, 언니. 자, 그리고 제가 이제 분갈이 해야죠. 이제 밥, 저는 항상 그래요. 밥값을 하고 집에 가야지 하는 사람이라. 자, 이제 분갈이. 오늘 분갈이 처음이에요. 오늘은 분갈이 <laughs> 첫 영상을 합니다. 오늘 하루 종일 놀았네. 자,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십일 센티미터 손물레분인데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동그리, 손물레 동그리, 긴 동그리로 이제 저희가 이제 나가고 있는데요. 이 아이가 아마 이거 만 구천 원이에요, 실장님?
네.
네, 이게 만 구천 원. 제가 그 이 번, 삼 번 번호 붙인 아이가 있고요. 이 아이는 번호는 안 붙였는데 지금 사각은, 사각 긴 아이는 다부님이 소개한 아이는 다 품절이 됐어요. 그리고 요거 긴 동그리만 남아있는데 요 동글동글, 여기가 동글동글합니다. 예, 십 센티미터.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. 십일 센티미터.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우리 실장님 드보라를 너무 이쁘게 키워놨길래 제가 드보라, 자, 실장님 드보라 보고 여기 드보라 있는 애 다 매장에 드보라 다 들고 왔습니다. 자, 세 포트 있더라고요. 요걸 내가 꾸역꾸역 심어야지 그러고.
설마 나처럼 예쁘게 키울 수는 없을 거야.
아유, 웃기지 마. 나도 생, 나도 생장저, 생,
아, 그러면 생장생 안 사줄 거야.
와, 아까 분명히 나 하나 사줘 그러니까는 그래 그래 들었지요, 우리 고객님들. 아니, 아주 쉽게.
나만 예쁘게 키워야 돼. <laughs>
아, 아까 내가 나 하나 사줘 그러니까 그래 그러길래 내가 어머 저렇게 쉽게 얘기할 <laughs> 아닌데 그랬는데. 자, 요렇게. 자, 그래서 제가 자, 이제 베란다로 다육이를 한번 키워보려고 하기 때문에요. 자, 베란다에 제가 다 구비를 해놓고, 자, 아직 매대도 안 들어갔어요. 다 준비하면은 우리 고객님들께 제가 음, 제 베란다 보여드릴게요.
땅으로
뭐 말로는 삼 단 사, 짜준대요. 말로는 삼 단인데 나는 삼 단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위에밖에, 위에도 햇빛 보기 바쁠 것 같은데.
맞아.
그지? 그래, 우리 실장님 얘기하잖아. 위에도 햇빛 보기 바쁠 것 같은데 아래쪽까지. 그랬더니 뭐 삼 단까지 짜준다면서 뭐라는지 알아요? 아래는, 아래는 화분이랑 막 이런 거 자, 자재 같은 거 그런 거 놓으라고 짜주는 거래요. <laughs> 어, 지저분하다고. 맞아요. 제가 얼만큼 어질러 놓을지 알거든요. 지금 키핑장도 엄청 어질러 놨거든요. 야, 우리 매니아 언니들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. 진짜 깔끔하신 분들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<laughs> 지금 쭉 늘어났거든요. 엄청나게 늘어났어요. 진짜 늘어놓으면 정리가 안 되는 사람. 근데 제가 집에서는 안 그러거든요. 집에서는요, 싱크대가 어디고 저 우리 집에 액자 하나도 없어요. 딱 시계 하나만 딱 걸어놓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제가 원래 벽면에도 뭐 안 거는 스타일. 그래서 아무것도 없습니다, 저희 집에. 근데 여기 키핑장에 엄청 늘어났어요. 그래갖고 아, 내가 원래 이러지 않는데 왜 이렇게 지저분하지? <laughs> 저 싱크대 위에도요, 딱 아무것도 안 올라와야지 <laughs> 기분이. 자, 요렇게. 와, 이쁘다. 음, 어떡해. 이거 드보라. 얘 너는, 너는 내가 세 개는 못 심겠다. 두 개까지만. 요거 딱 심어서요, 제가 집에 가서 한번 키워보려고요. 자, 그리고 요렇게 이 깊이감도 좋고요. 괜찮더라고요. 이 아이 동그리는, 자, 동그란 아이들은 우리 고객님들 어떤 다육이를 심어도 다 어울리는 거 아시죠? 자, 그리고 요 아이 제가 요만큼 자르겠습니다. 전 이제 지금부터 아마 뿌리를 댕강댕강 자를 거예요. 자, 뿌리 잘라서 그래야 얼굴 커지고 이쁘죠? 자, 그리고 자, 여기다가 자, 여기. 아, 이쁘다. 이거 하나 맞아. 세 개. 지금 드보라가 세 개 돌아다니길래 제가 요거 잡아온 거예요. 일단은 저는 제가 그랬죠, 우리 고객님들께 방황하고 시집 못 가고 그런 아이들 제가 품어준다고요. 딱 제가 품어주는 아이들입니다. <laughs> 뭐 자기가 이쁜 거 심으면서 우리 고객님들 예쁜 거 고객님들 오셔서 안 잡아가시니까. <laughs> 그리고 이건 판매 영상 다 전에 나갔던 아이들이에요. 이제 판매 영상 나가면은 남은 아이들, 그리고 아니면은 간혹 자, 아, 입금 안 하셔갖고 다시 바구니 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온 아이들, 그런 아이들이에요. 그런 아이들이 저, 제 손에 있습니다. 웬만하면은 이쁜 애들은 다 시집을 가는데 얘는 왜 이쁜 애가 이렇게 남아있지 했어요.
그러니까 아마 그걸 다 찾아볼 수는 없지만 아마 그런 아이일 거예요. 이제 이거 아마 이게 그 아이일 것 같아. 세포토를 세포토 주세요 해갖고 세포토가 다 시집을 못 갔던 아이 같아요. 안 하셔갖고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그 기억이 나요. 세포토를 세포토 주세요 하고 입금을 안 하신 분. 그래서 세포토가 아마 그래서 정직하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. 그때 없어서 품절도 나가고 그랬었는데. 예쁘다 근데. 나도 이거 우리 실장님처럼 예쁘게 베란다에서 키워봐야지. 저 요즘 베란다 데리고 갈 애들 막 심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선물내분 막 서라분 막 아이들 지금 깔맞춤 하고 있습니다. 깔맞춤으로 <laughs> 세트 세트. 요즘 막 세트 세트 맞추느라고. 자, 요렇게 또 끊어주고, 요렇게 한 번씩 심고 나서도요. 요거 지금 아이가 땡땡해요. 저번에 약물 먹였더니 땡땡하네. 땡땡해서 예, 복토는 다음에 한 달 후쯤에 또 할 거예요. 그때쯤이면 이제 또 제가 베란다에서 선물을 먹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요렇게. 아, 예쁘다. 이 동글동글한 화분들이요. 다육이는 참 예뻐요. 자리를 조금 차지해서 그러지. 근데 그 사각 화분하고요, 별 차이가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. 이 자리 차지하는 게 그렇게 크게는 없어요. 자, 요렇게 붙거든요. 그러면 자, 요 정도 차이. 지금 여기 밑에, 밑에 벌어지는 것 정도 차이인데, 요 동그란 화분이 원래 더 예쁘거든요. 식재를 해놨을 때. 어떤 다육이든 간에 동그란 화분이 예쁘기는 해요. 그 자리 차지 때문에 진짜 우리 베란다 맘들이 아이고 나는 사장님 놀 자리가 없어요 그러신 분들이 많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아이 하나 이렇게 식재를 제가 했습니다. 그리고 요거 기니핑키도 심고 싶은데 기니핑키도 하나 더 심어볼까? 어머나, 또 시간이 또 엄청 걸릴 텐데 큰일 났네. 야도 야도 제가 심어볼게요. 저 기니핑키도 심어놓은 게 없어요. 기니핑키. 자, 요렇게. 아, 뿌리도 좋네, 얘가. 뿌리도 좋고 얼굴도 지금 다져지고 예쁘네요. 얼굴도 <gasps> 떼굴떼굴. 이 기니핑키는 우리 그 매니아 생활 오래 하신 분들이나 일단은 어미? 네, 다육이 진짜 오래 접하신 분들이 이 기니핑키 알아요. 기니핑키가 지금 잘 없어요. 이런 시중에. 어미? 얘는 또 약간 가루깍지가 있네. 희한한 애를 또 데리고 왔네. 잘 됐다. 눈에 띄니까 내가 케어해줄게. 이거는 잘라버려. 전 그냥 얼굴 세 개 똑바로 이뻤으면 좋겠고, 너는 얘는 또 깍지가 너무 많아. 이렇게 잘라서 밭에 꽂아 놓든지.
자, 요렇게 가루깍지가 저 쬐끄만한, 그러니까 야리야리하고 파먹기 좋은 이제 조그만한 아이, 아이한테 딱 붙어있네. 자, 요렇게 이렇게 주고요. 요 밑에 한번 볼게요. 자, 요렇게. 그리고 뿌려. 뿌려서 여기도 뿌려. 그리고 얘는 집중적으로 이제 나중에 약을 줄 때 이 목대 부분하고 여기 밑에다가 아, 약을 한번 약물에 넣었다 빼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그리고 이렇게 그 적심 자국 있는 부분이 까뭇까뭇한 게 있어요. 요거는요, 이제 그 딱지 앉았다 그러나 그 적심으로 자른 자리가 이게 약간 그 딱쟁이처럼 그렇게 앉은 자리거든요. 이렇게 적심 자국이 있으니까 요거를 나중에 우리 고객님들 그 아파서 그런지 알고 그러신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핀셋, 핀셋 이렇게 하고, 자, 그다음에 요거 버리고요. 네, 쓸게요. 쓸고 받침 새거, 그다음에 장갑, 장갑 새로. 제가 아까 막 손으로 문질렀잖아요. 거기에 뭐가 깍지가 묻어도 많이 묻었겠죠? 자, 얘가 닦을 정도는 아니고 지금 이렇게 심어줘도 되겠다 싶어요. 한 녀석은 있고 한 녀석은 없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. 자, 밑에 이거는 아까 없던 아이. 자, 요, 저는 요 색깔이 음, 이렇게 하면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, 뭐 진한 색, 차라리 흰색이든 진한 색이든 둘 중에 하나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요렇게 진한 색으로 한번 가볼게요. 다가 두 장이네. 깔고, 그 다음에 마사 조금, 숯불 조금, 그 다음에 요거 콩콩콩. 그리고 와이. 이게 적심 자국이 있어서요. 원래는 하나씩 해서 이제 서랍 미니분 같은 데다가 하나씩 끼워 넣게 하면 이쁠 것 같긴 한데, 예, 일단은 요렇게 해서 합식 한번 해볼게요. 합식. 아, 벌어지. 에휴, 너무 정직하게 삼각형을 가져왔어. 약간 엄, 어, 사선으로 심어야 되겠다. 여기다 심고 싶은데, 기어이 심고 싶은데 색깔이 안 어울리나? 얘가 핑키가 핑크핑크 하니까 그럼 여기 핑크색에다가 핑크, 핑크색이 더 이쁠 것 같아요. 핑크색에다가 한번 이렇게 하나는 조금 사선으로 해서 올려서 심어 볼게요. 어, 예, 어서 오세요, 언니. 자, 요렇게 해도 이쁠 것 같습니다. 음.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그래서 약간 맞아. 아, 안 이뻐. 그지 같아. 아, <laughs> 그지 같아. <laughs> 이게 하나씩 심어야지 이쁜데, 아, 자, 하나씩. 그러면 또 작은 분으로 가야지. 아니, 괜찮아요. 괜찮은데 저는 또 이게 너무 정직하게 생겨서 마음에 안 드네요. 음, 정직한 화분이야. 지금 보니까. 자, 작은 분에다가 심어야 돼요. 하나만 심을까 봐. 이게 너무 정직하게 생겼어. 란다자리분 우리 판매했던 화분 있죠? 그 팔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화분이거든요. 사이즈 보면은 칠 점 오 센티미터네. 얘는 사이즈도 작네. 작아서 빼놨나? 요거 아까 깍지 탔던 애. 일부러 제가 깍지 탔던 애를 심을, 심을걸요. 자, 어, 여기는 괜찮나? 에휴, 두 개는 안 돼. 하나. 그래, 두 개는 안 돼. 있어봐요. 두 개는 안 돼. 두 개는 안 되고 하나. 하나만 심어볼게요. 그래, 얼굴 커지고 예쁘게 커라. 차라리 하나 심어줄게. 네, 조심히 가세요, 언니들. 네.
또 올 거예요. 짐이 더 있어요.
자, 이렇게. 예쁘다. 하나씩 심어야 되겠구나. 이게 너무 정직하게 삼각형 동글동글한 얼굴이라서요. 이렇게 한 개씩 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 욕심 부렸어. 그리고 두 개를 같이 심으려면요, 약간 사각화분에다 심는 게 나을 것 같아. 직사각이나 타원형. 우리 그제 바이수공방 본 그 타원형 있었죠? 음. 그런 거 찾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요렇게. 그래. 입구 사이즈 칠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요런 화분에 심는 게 낫겠네. 집에 베란다에서 사이즈 딱이네. 아까 그 아이도 괜찮거든요, 지금. 근데 모양새가 안 맞아요. 그래서 아, 심, 심으려고 하다가 안, 안 어울리면은 빨리 뽑아서 나중에 이제 계속 보고 있으면 후회하니까. 후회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그냥 계속 보고 있을 거잖아요. 보면서 음, 나는 너를 이 화분에 심을 걸 그랬다고 후회스러울까 봐서 그냥 얼른 뽑아버렸어요. 자, 이렇게 작은 분. 그러니까 역시 나는 <laughs> 작은 분 스타일인가 봐요. 작은 분, 작은 분. 한번 하나 뽑아놓은 애 심어야 되는데 어떡하지? 어디다 심지? 자, 지금 주변에 있는 화분을 주워 모으고 있어요. <laughs> 주변에서 또 뭐가 있을까? 음, 개구쟁이 분. 아, 나 이렇게 중구난방 막 여기저기 심기 싫은데 또 이렇게 심게 되네. <laughs> 자, 요즘은 세트 세트 맞추고 있거든요, 제가. 그래서 세트 세트 맞춰야 돼서 요것도 뭐 뽑아놨던 화분인가 봐요. 자, 여기다가 음, 개구쟁이 분 전에 우리 이제 지금은 안 만드시죠? 요것도 제 거 뭘 뽑아놨던 아이. 자, 뽑아놨던 아이들 요렇게 음, 모양새 얘가 낫겠다. 요렇게 살짝. 일단은 다 심어줘야 되니까 조금 더 조금 더 콩분이면 좋을 텐데, 그 설화분 사이즈 같은 사이즈도 참 좋은데 얘는 조금 농하네요. 뭐 농하다고 그래서 딱 붙는 애 심지 말라는 법은 없는데, 이제 제가 저 지금 기니핑키하고 사이즈 키를 맞추려고 하는 화분이니까, 아니면 난다분 두 개 나란히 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적심 짜고 가운데 적심 있는 부분을 조금 묻었어요. 적심이 웬만하면 보이지 말라고 지금 가운데 한번 확인할게요. 네, 가운데 묻어졌어요. 얘도 땡글땡글해지면서 이 단수가 엄청 이 층수가 높아지면서 완전히 어, 장미꽃 한 송이 보는 거, 보라 장미를 보는 듯한, 나중에 이제 그러다가 핑크 장미, 핑크 색깔로 그러면서 약간의 가운데서 프릴감이 나와요. 처음에는 아가 때는 약간 프릴감이 있다가요, 그 프릴감이 사라져요. 프릴감이 이렇게 떼굴떼굴해지면서 프릴감이 없어지더라고요. 근데 어, 이거 키워놓으신 분들 보니까 정말 핑크색이 완전 아름다워요. 그래서 나도 얘 한번 심어봐야 되겠다 해서 두 개를 합식하려고 그랬는데 합식 못하네요. 합식 못하고 따로따로 심네. 뭐 이것도 나쁘진 않지 뭐. 나쁘진 않은데 일단은 저기 가운데 쪽 이렇게 밀어 넣어주고요. 가운데 또 여기 여기 자, 요렇게. <gasps> 예쁘다. 예쁘긴 하네. 그냥 예쁘면 됐지 뭘.
어디 봐. 한 개 남았네.
어,
한 개 놔줘라.
안 돼. 또 심을 거야.
자, 욕심쟁이.
<laughs> 그게 아니라 시집 못 갔는데. 그래, 너 심어. 자, 너 가져.
뭐? 드보라. 아니, 이거, 이거, 이거.
자, 드보라는 없습니다. 우리 고님들, 우리 실장님이 마저 하나 갖고 가버렸어요. 지가 심겠다고. 자, 이렇게. 아까 이 아이, 이 아이가 아까 그 깍지가 좀 있었죠? 그래서 요거 조금만 더 뿌려놓을게요. 뿌리를 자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 기니핑키는요. 너무 예쁩니다. 따글따글하니 정말 예쁘네. 요렇게 놔둬도 예쁘겠네. 자, 요렇게. 그래서 드보라 제가 저 어, 아침에 그 디공방분 언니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요. 예쁘게 잘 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진즉에 더 빨리 옮겨줬으면 더 예쁘지 않았을까. 근데 이 아이는요, 약간 웃자라는 성질이 있습니다. 그래서 햇빛 일조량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웃자랄 수 있는데요. 일단은 우리 실장님처럼 <laughs> 그 식물등이라도 한번 해보세요. 식물등도 색깔이 바뀌는 애가 있고, 자, 키가 크지 않고 웃자라지 않게끔 하는 아이가 있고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식물등도 종류를 잘 선택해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. 풀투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